임혜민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좀비 탈출하기인가? 뭐 그런 거예요. 해볼게요. 어, 해볼게요. 상황극. 와, 오늘 학교 가서 너무 좋다. 방학 끝나서 선물 줄게. 나 오늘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가. 학원 탔다. 아, 근데 너무 덥다. 에라 반갑다. 너 너의 선생님 전학 갔어? 자, 오늘 내 말 안 들으면 알지? 막, 막 말한 거예요. 로켓을 일단 가져와야지, 로켓. 로켓. 어디, 오, 여기 있다. 오케이. 오, 오케이, 한 개 있고. 다다다, 오, 돈, 도넛. 음. 종개 왜 이렇게 별로 없지? 헤헤. 나는 깡패다. 너 비켜. 깡패야, 나도 같이 가. 그럼 같이 가라고. 자, 이제부터 편의점에서 먹을 걸 살 거야. 난 이쪽으로 갈 거야. 건너뛰기. <laughs> 뭐야 너? 너 왜 나를 데리고 왔어? 난 와, 음식들이 하나도 없지. 군인들이 여길 음식들을 다 가져갔어. 아, oh my god. 음식들이 없으면 저기 군인, 군인들 차가 있어. 어, 군인이다. 와, 얘들아, 군인이야. 와, 나 군인 처음 봐. 얘들아, 우리 이제 여기 못 먹을 것 같아. 안 돼. 아니, 착하게 생긴 애들이, 어, 착하게 생긴 애들이 깡패를 따라올 수가 있어. 아니, 착한 애들이 깡패를 따라왔어. 나처럼 착한 애들이, 나처럼 착한 애들이 깡패를 따라갔어. 나처럼 착한, 나처럼 착한 애들이. 어, 교정생이다. 아저씨, 아저씨! 안녕하십니까? <laughs> 음. 아, 감자 표현할 수 없네. 아, 아깝다. 감자평 하고 싶은데. 와, 딴짓하지 말고 있더라. 있어라. 아, 진짜 무슨. 응? 아, 딴짓, 음. 써야지. 안, 안 오지? 자, 다시 낯선 지워야지. 후후후후후.
어, 비가 오네? 어쩐지. 근데 저 교장 선생님 언제 와, 얘들아? 어! 야야야! 아! 얘들아, 좀, 좀, 얘들아, 좀, 좀, 좀비야! 좀, 좀비가 왜, 와! 얘들아, 우리 어떡해? 도넛 먹을래? 도넛 먹고 싶어서 그런가? 아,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소리 질러! 야! 무서워! 뭐야? 얘들아! 빨리! 아, 뭐야, 뭐야, 왜 안 돼. 교장 선생님! 밖에 좀비가 있었어요. 저기, 여기 좀비, 좀비. 얘들아, 무슨 일 있어? 아니, 성, 교장 선생님, 저 좀비가 있어요. 소리 하지 마. 라디오나 틀자. 아니, 한번 뉴스나 봐. 어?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뭐야? 잠깐만, 좀비들이 소모품 모으시겠어요? 소모품 모으세요. 그래, 소모품 하자. 이게 최고지. 아, 선생님, 위험할 텐데. 괜찮다. 얘들아, 어떡해. 선생님이 혼자만 남았어. 우리만 여기 있는 거라고. 아, 뭐야. 얘들아, 몇 시간이 기다렸는데 교장 선생님이 안 와. 이제 네 시간이 됐다고. 음, 그런가. 근데 너 시간, 너 시계 없잖아. 근데, 어, 근데 어떻게 알아? 어, 어, 얘들아! 얘들아, 좀비인가 봐, 좀비! 야, 야, 야. 얘들아, 근데 교장 선생님일 수도 있잖아. 야, 문 열어드려. 난 무서워서 안 열어드릴 거니까. 얘들아, 교장 선생님 아니야? 아니야, 좀비일 수도 있다고. 얘들 싸우지 마.
어, 얘들아, 경찰이야. 휴, 다행이야, 다행이야. 얘들아, 괜찮니? 네, 괜찮아요. 얘들아, 저기 좀비가 있어. 얘들아, 빨리 이 층으로 가자. 네. 와, 좀비들이. 저기도 있어. 이제. 야! 난 무섭지 않아! 빨리 여기 부숴야 돼. 얘들아, 빨리 올라가. 와! 얘들아, 여기 좀비가 있어. 어. 헐, 헐. 나 점프 자신 없는데. 야! 오. 야! 내가 발을. 헐. 뭐야? 아, 뭐야? 아니, 근데 좀비가 어떻게 <laughs> 뛰었어? 얘들아, 가까이 대지 마. 어, 뭐야? 잠깐만. 성세님? 서, 성세님이에요? 이 성세님. 성, 응? 어? 응? 어, 성세님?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선생님이 왜 그냥 막말하는 거예요. 뭐야? 얘들아, 얘들아, 빨리 가자. 음, 자, 저쪽으로 가고. 응? 얘들아, 뭐야? 얘 좀비야? 뭐야? 얘들아, 좀비인가봐. 야, 얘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도망쳐야 되냐고. 응, 물러가거라. 응? 쓰레기맨인가 뭐 몰라. 당신들은 왜 여기 있죠? 왜 제 아지트에 있죠? 혹시 좀비세요? 절 잡아오러 온 건가요? 아니, 당신은 왜 여기서 사 계신 건가요? 생존하신 건가요? 저는 좀비들한테 피하기 위해 여기 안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죠. 창고에 가세요. 제 창고를 알려드릴게요. 아니, 저기에 좀비가 있어. 음. 나 못 가겠어.
얘들아, 어떻게 된 거야? 어. 먹을 걸 다 가져갔어, 데이브. 얘들아, 우리 어떡하지? 몰라요, 도망쳐요. 야, 때려, 때려, 때려!
얘들아, 여기 어디야? 헉! 잠깐만. 그, 과학 선생님이야? 와! 왜? 왜? 이거 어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얘들아, 어떡해. 여기 쉬운데. 얘들아, 얘들아. 야, 우리 무슨 좀비 타워나. 아. 얘들아, 둘만 나온 거야? 세 명만 남은 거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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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줄넘기 선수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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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떡해. 오케이. 야. 어. 줄넘기 선수, 줄넘기, 줄넘기, 줄넘, 줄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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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안 돼, 친구. 어? 아. 영상 여기까지. 안녕.